안녕하세요. 건강TV입니다. 오늘은 샐러리의 놀라운 건강 효능과 섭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샐러리 효능. 혈압 조절. 풍부한 칼륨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 안정. 항산화 효과. 비타민C, 플라보노이드가 세포 손상 예방. 소화 개선. 식이섬유가 장 건강과 변비 예방. 다이어트 도움. 저칼로리 포만감 유지. 염증 완화. 항염 성분이 체내 염증 감소. 섭취 꿀팁. 생으로 샐러드에 넣거나 주스로 섭취. 영양 손실 최소화. 물에 담가두면 아삭한 식감 유지. 하루 한 줄기 두 줄기 정도 섭취 추천. 샐러리는 혈압과 장 건강 항염 효과가 검증된 건강식품입니다. 하지만 과다 섭취 시 소화불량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적정량 섭취가 중요합니다. 주의사항. 과다 섭취 시 설사, 복부 불편 가능. 일부 알레르기 체질, 피부 발진, 가려움 주의. 위염, 속쓰림 있는 분은 생식보다는 조리 후 섭취 추천. 샐러리는 혈압장, 항염까지 도움을 주는 슈퍼푸드입니다. 적절히 섭취해 건강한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건강TV였습니다.